오늘은 그리스도인으로 바로서기 두 번째 시간으로 당신은 정직합니까? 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의 은혜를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때때로 살아가면서 우리는요, 다른 사람들로부터 아주 당황스러운 질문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처럼 누군가 내게 찾아와서 당신은 정직합니까? 라고 그렇게 묻는다면 굉장히 당황스럽지 않을 수 없겠죠. 그렇죠? 이 정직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너무나 중요한 덕목인 것은 분명해요. 사실 그러나 이 부분에 있어서 완전히 자유한 사람을 찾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저도 그래요. 누군가 저에게 찾아와서 목사님은 정말로 정직합니까? 라고 물으면 제가 할 말이 없어요. 정말 부끄럽고, 그렇죠? 저 또한 정직하지 못한 때가 너무나 많이 있기 때문에 제가 확실하게 담대하게 말하지 못할 겁니다. 그런데요, 세상 사람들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보면서 정직에 관한 일종의 기대감이라는 게 있습니다. 적어도 크리스찬들은 자기들보다는 정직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신앙의 삶에는 당연히 정직함이라는 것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것은 세상 사람들뿐만 아니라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들도, 예수 믿는 우리들은 적어도 세상 사람들보단 더 정직해야 된다고 하는 강박을 갖고 있어요. 도덕적인 강박이 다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 누군가 정직하지 못하다고 생각이 들면 우린 그 사람을 비난할 때, 야, 저 사람은 신앙심이 없다, 그렇게 비난하잖아요. 그러니까 정직과 신앙심이 어느 정도 맞아 들어간다라고 우리도 생각하는 거예요. 더구나 저 같은 목회자들에게는 더 도덕적인 정직성이 요구가 됩니다. 목사라면 정직해야지, 저 거짓말하면 되나, 이런 생각들을 많이 갖고 있지요. 근데 여러분, 솔직히 우리 내면을 좀 들여다보면 어떨까요? 사실 겉으로는 사람들에게 정직한 척하지만 차마 말하지 못할 부끄러운 생각이나 은밀한 탐욕들, 적당히 포장되고 또 타협된 거짓된 경건들이 사실 우리 안에 있는 게 사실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정직이라는 주제는 사실 우리들에게는 불편한 주제가 아닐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떠하실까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 물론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정직하길 원하시지만 어느 정도의 정직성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요구하실까요?
반대로 우리가 얼마만큼 정직하면 하나님의 인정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정말 우리가 정직하려고 노력한다면, 최선을 다한다면 하나님의 기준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이게 사실 우리들에게 고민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을 우리가 읽어보면 이러한 고민에 빠진 우리들에게 성경은 좀 다른 시각으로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성경이 말하는 정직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도달해야 될 어떠한 도덕적인 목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히려 우리를 고치시는 치료의 시작점이다 라고 하는 것을 사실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시편 51편이 바로 그런 그 내용을 담고 있는 말씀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오늘 시편 51편을 보면요, 여러분 성경책 갖고 있는 사람 보세요. 보면 이 시 앞에 표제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시를 설명한 표제어. 이 표제어가 뭐라고 적혀 있냐면 다윗의 시. 누구의 시입니까? 다윗의 시. 그렇죠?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이거 뭐예요? 성가대처럼 그 예배 드릴 때 찬양으로 부르는 노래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다음에 뭐라고 썼냐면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한 후 선지자 나단이 그에게 왔을 때, 그런 표제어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시편 51편은 다윗의 삶에 있어서 가장 수치스러운 순간을 배경으로 하고 있다. 수치스러운 상황을 배경으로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 우리가 아는 다윗은 어떤 사람입니까? 골리앗을 쓰러뜨린 용사요 매사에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로 살았던 그런 사람이에요. 신앙의 모델 중에 모델이죠. 그렇죠? 그런데 그 또한 뭡니까? 영적으로 나태해졌을 때 돌이킬 수 없는 큰 죄를 범하게 되었는데 그 마음 가운데 우연히 본 한 여인이 그의 마음을 빼앗았죠. 그렇죠? 그래서 그 여인을 빼앗기 위해서 자기 부하의 아내임에도 불구하고 자기 여자로 만들기 위해서 그 남편을 전쟁터로 내보내어서 죽게 만들었던 사건, 그 사건을 다윗이라고 하는 우리가 참 존경하는 신앙인이 그 벌였던 일이라고 하는 겁니다. 왕이라는 권력을 갖고 자기 욕망을 이루는데 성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더 놀라운 사실은 뭔지 아세요? 그가 이를 벌이고 난 다음에 선지자 나단이 올 때까지 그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정상적인 왕이요 정상적인 신앙인처럼 아무 일 없이 살았다고 하는 거예요. 그 시간이 얼마인지 아세요? 1년 가까운 된 시간 동안. 거의 1년 가까운 시간 동안 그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왕의 직무를 수행하고 성전에서 제사를 드렸다.
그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다윗은요, 선지자 나단이 그에게 나와서 그의 죄를 드러내기까지 거의 1년 동안 정직하지 못한 거짓된 삶을 살았습니다. 종교적인 가면을 쓰고 자기 백성들을 누구보다 사랑하는 성군이라고 자기를 꾸며대며 그렇게 존경받고 살아왔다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이 다윗이 그래도 위대한 건 뭐냐면 그에게 양심이라는 것이 남아있었기 때문에 그 1년간 그의 마음이 정말로 편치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시편을 통해서 확인하게 돼요. 그 마음을 이야기한 것이 시편 32편인데 32편 3, 4절을 보니까 이렇게 나와요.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 종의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그렇게 말해요. 참 다행스럽게도 다윗의 양심이 살아있어요. 그 영이 아직까지는 죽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나 뭡니까? 성경에 분명히 말하는 것은 그가 정직을 회피하고 거짓된 삶을 택한 결과 마치 그 뼈가 쇠하고 모든 진액이 빠져나가는 것 같은 인생의 번아웃, 신앙의 번아웃을 그가 경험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없이 난 하루도 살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걸 항상 명심해야 돼요. 내가 하나님께 나의 마음을 감추고 거짓되게 내가 가면을 쓰게 되면 그 다음부터 뭐예요? 삶의 번아웃이 찾아오기 시작해요. 다 재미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예배 드려도 기쁨도 없어요. 또 삶에 어떤 일이 좋은 일이 일어나도 감사가 없어요. 그리고 뭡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일어나도 그 능력을 바라볼 수 있는 영적인 분간도 하지 못해요. 영적으로 완전히 폐역해져서 껍데기가 되는 신앙이 되어버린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가 영적으로 바로 살기 위해서는 진리의 삶을 추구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거짓을 선택하는 순간 우리 삶은 하나둘씩 무너져 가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처음에는요, 마음이 무너져요. 삶의 동기가 무너진단 말이지. 그렇죠? 인생의 목표가 별로 썩 중요하지가 않아. 그 다음 뭐예요? 관계들이 무너지기 시작해요. 관계들이. 그 다음 뭡니까? 완벽하게 삶의 목적과 의미를 잃어버려서 인생의 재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마음이 무너지고 관계가 무너지고 뭐요? 삶의 의미가 무너지는 그런 순서로 자꾸자꾸 가더라는 거예요. 다윗도 그랬던 거죠. 왕이 제일 재밌을 때는 자기 권력 갖고 뭔가를 하던 때였어요. 근데 막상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 죄를 범하고 나니까 그의 마음이 무너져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삶에 많은 것이 무너져 내리면서 뭐요? 자기 뼈가 쇠하는 것 같고 진흙이 빠져나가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도무지 살 재미가 없어지는 거죠. 근데 그런 순간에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누굴 보내셨어요? 선지자 나단을 보내셨다는 거지. 그리고 나단을 통해서 하나의 비유로 그에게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허락하시는데 나단이 다윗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수많은 가축을 가지고 있는 부자가 있는데 그 부자가 자기 옆에 사는 한 가난한 이웃의 전 재산이자 가족 같은 암양을 빼앗아서 자기 사람들에게 음식을 만들어 대접했다면 이거는 바른 일일까? 라고 하는 이 비유를 이야기했을 때 그때 다윗이 나단의 말을 듣고 어떡합니까? 분노해가지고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은 당장 죽여야 된다고. 죽어서 마땅한 사람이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때 나단이 다윗의 얘기를 듣고 뭐라고 말합니까? 당신이 바로 그 사람이다. 자기가 그렇게 분노하고 이러면 안 되죠 라고 했는데 사실 그 사람이 바로 누구예요? 나다. 그걸 깨닫게 해주는 거예요. 다윗은 선지자 나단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을 통해서 자기의 실체를 보게 된 거예요. 그렇구나. 나는 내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힘없는 백성의 아내를 빼앗은 참으로 죽일 놈이구나. 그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됐다고 하는 겁니다. 나단의 무슨 말이요? 당신이 바로 그 사람이다. 말씀을 통해 확인한 거죠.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수치스러운 과거가 드러나는 것은 분명한 일이지만 다윗은 오히려 이러한 부끄러운 폭로로 인해서 오히려 죽지 아니하고 다시 살아나게 됐다는 거예요. 성경 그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다윗은 처음에는 그 비유에 나오는 완악한 부자가 자기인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자기의 비밀은 결코 알려지지 않는다. 왜요? 완전 범죄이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 사람은 속여도 누군 못 속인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속일 수 없다. 사람들은 다 몰라도 하나님은 아신다. 우리의 모든 삶이 그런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다른 사람들 속이기 시작할 때 처음 사람을 속이기 시작하면 그 사람을 제대로 속이기 위해서 누구를 속여야 되냐면 자기 자신을 속여야 돼요. 나를 속이지 않으면요, 다른 사람을 제대로 속일 수가 없어요. 왜? 양심이라는 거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선적으로 뭐예요? 나는 문제가 없고 나는 잘못한 것이 없고 나를 먼저 속인 다음에 다른 사람들을 속여야 된단 말이죠. 근데 하나님께서 나단을 통해서 그 앞에 뭘 선포하게 한 건 주의 말씀을 선포하게 한 거예요. 비유를 통해서. 그리고 뭡니까? 그 비유를 통해서 바로 그 사람이 너다. 아, 내가 회개할 사람이구나. 내가 잘못한 사람이구나 하는 걸 철저히 깨닫게 해 주셨다고 하는 것이죠.
다윗이 그 말씀 앞에서 고꾸라집니다. 자기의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 저는 범죄하였습니다 하며 깊이 회개하게 됩니다. 그 회개의 고백이 담긴 시가 바로 뭐예요? 오늘 시편 51편의 말씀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다윗이 이런 어떻게 왜 이런 참회의 시를 쓸 수밖에 없었을까요? 이는 뭡니까? 이런 영적인 가면을 쓰고는, 거짓의 가면을 쓰고는 결코 하루도 살아갈 수 없다는 그의 영적인 한계점을 맞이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오히려 그 숨겨놓은 죄가 하루아침에 다 밝혀짐으로 인해서 그는 오히려 죽지 아니하고 살아나게 됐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기억하세요. 죄를 숨기고 육적으로 살아가는 것은 가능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은 거짓을 가지고 영적으로 살아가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솔직히 누가 거짓말을 좋아서 시작하겠습니까? 그렇죠? 비난받기 싫어서, 도 손해 입기 싫어서, 그래서 거짓말을 하게 되는데 처음에는 거짓말했을 때는 죄책감이 들지요. 아유, 이러면 안 되는데, 하나님 보시기도 안 좋은데. 하지만 한번 거짓말에 빠져서 살아가게 되면 그 다음부터 뭡니까? 점점 더 우리 삶이 외식적이 되는 거예요. 처음에 거짓말했을 때는 뭡니까? 회개할 때 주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는데 또 거짓말하고 또 거짓말하고 하면 어느 순간 뭐예요? 외식적으로 바뀌어요. 뭐 그럴 수도 있지. 자꾸 자꾸 외식적으로 바뀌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럼 뭡니까? 거짓에 빠져 있으면서도 나의 심각한 영적 상태를 보지 못하고 나는 잘하고 있다라고 스스로 착각하게 되는 거죠. 왜요? 죽지 않고 살기 위해서 나름대로 자기 방법을 쓴 거예요. 그러나 성경은 그게 사는 것이 아니라 차라리 사실은 죽는 것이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요, 오늘 우리에게 뭘 말하냐면, 그렇다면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정직이라는 것이 사람의 결심이 아니라 어떠한 영적인 토대 위에서 세워지는 것인데, 어떠한 영적인 토대가 있을까? 이 두 가지를 얘기하면서 우리에게 정직의 삶을 풀어갈 수 있는 방법들을 제시해줘요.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참된 정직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깊이 신뢰하게 될 때 자연스럽게 배어나오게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얘기해 주세요. 뭐라고요? 참된 정직은 내가 결단하겠다, 정직하겠다 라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그 놀라운 인자하심을 뭐예요? 내가 신뢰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나를 버리지 아니하신다.
그럴 때 뭐예요? 자연스럽게 정직하게 돼요. 1절과 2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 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다윗이 선지자 나단 앞에서 자기 죄를 낱낱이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용기가 있었기 때문이 아니에요. 뭡니까? 바로 자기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그 인자하심을 그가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요, 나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구나. 선지자 나단을 보내가지고 자기를 다 드러내신 거예요. 자기를 부끄럽게 까발려 놓으셔서 다 창피하게. 근데 그게 뭐예요? 나를 사랑하셨어요. 나를 살리시라. 그걸 깨닫게 되었을 때 그때 뭐예요? 무릎을 꿇을 수 있게 된 거예요. 여러분, 사람 앞에 수치를 당하거나 창피한 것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그 사람에게 수치를 당하지 않으려고, 사람에게 무시를 당하지 않으려고 하나님 앞에서 거짓되게 행동하면 그게 더 큰 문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뭡니까? 오히려 사람 앞에 수치스럽고 부끄러움 당한 일을 오히려 허용하실 때가 있다. 허용하실 때가. 근데 여러분, 그러고 나면 뭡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기 시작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서 당신의 아들까지 다 내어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근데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정직하고 싶은데 정직하지 못하는 근본적인 이유 중 하나가 뭐냐면 두려움 때문에 그래요. 내 거짓된 마음이나 행동이 들키게 되면 다른 사람이 나를 비난하겠지? 나하고 좋은 관계에 있었는데 나 관계를 갖지 않고 나를 멀리하겠지? 그래서 뭡니까? 사실을 숨기고 감추고 그러다 보니까 아까도 말했지만 자기 스스로도 자기를 속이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나를 사랑하시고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깨닫게 되면 정직하게 되는데, 왜요? 사람은 그리고 이 큰 사랑을 깨닫게 되면 사랑이 뭐예요? 두려움을 내어 쫓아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일서 4장 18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습니다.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안에 다, 온전한 사랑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두려움을 내어 쫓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나는 이렇게 용기가 없을까? 나는 왜 매사 이렇게 두려울까? 떨릴까? 용기를 가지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그게 아니라 뭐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신지를 내가 인정하고 그 사랑을 받아들이면 자연스럽게 뭡니까? 두려움은 내어 쫓기게 되는 거예요. 쫓기게 되는 거예요. 그걸 성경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이 자기의 죄를 철저하게 고백할 수 있고 인정할 수 있게 된 건 뭡니까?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깨닫게 되었기 때문에 그 사랑 때문에 고백하게 됐습니다. 그렇구나. 내가 세상 것은 포기해도 하나님을 포기하지 못하겠다. 하나님 전 죄인입니다. 그게 정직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직이 뭐예요? 우리의 치료점이라는 치료점. 내가 나의 부끄러움이 드러나는, 정직하기 위해서 나의 부끄러움을 드러내야 되지만 그 드러냈을 때 뭐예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내가 분명히 깨닫게 되면 그 다음부터 뭡니까? 더 이상 거짓의 영에 우리가 휘말리지 않게 된다. 그것을 성경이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것이 그래서 우리 복음이라고 복음. 이런 복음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장 추한 모습까지 다 알고 계시지만 나를 사랑하시오 나를 살리기 위해서 당신의 아들까지 아낌없이 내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 그것이 복음인데 그 복음이 있는데 뭐가 부끄럽겠어요? 나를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위해서 자기 아들을 내어주셨는데 내가 하나님 앞에서 창피할 것이 뭐가 있겠냐. 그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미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값을 치르셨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삶의 죄가 용서받게 되었습니다. 믿으세요? 네. 철저하게 아멘을 고백해야 돼요. 고백돼서. 그러니까 사랑에 힘입어서 정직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랑에 힘입어서. 오늘 본문에서 다윗이 바로 그런 하나님의 사랑에 힘입어서 나오는 삶이 돼서 정한 마음과 정직한 영, 이걸 얘기하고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두 번째로 정직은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의 조명을 받아들일 때 일어나는 새 창조의 역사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께서 내 마음속에 계셔요. 여러분, 구약에 성령님이라는 이름이 나오는 거죠. 여기 성령님이 존재가 나와요. 성령께서 내 마음에서 내 마음 조명하시는 거예요. 조명하실 때 그것을 받아들이면 거기서 새 창조가 일어난다. 5절 6절 다 같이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5절 6절입니다. 시작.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라. 다윗은 자기의 거짓된 삶을 드러내는 나단의 말을 통해서 아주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됐어요. 이는 그가 지난 1년 동안 화려한 제사와 왕의 직무를 통해 감추렸던 자기의 죄가 결코 하나님 앞에 가려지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여러분, 아까도 읽었지만 51편 뒤쪽 가면 뭡니까? 하나님 번제를 기뻐하지 않으신다 그래. 제사를 기뻐하지 않으신다 그래. 이것은 하나님께서 예배를 기뻐하지 아니하신다는 말이 아니에요. 거짓된 예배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는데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는 뭐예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 제가 죄인입니다. 제가 아무것도 아닙니다. 일단은 그 예배를 받으시는데, 우린 인간은 다 누구나 죄 가운데 태어나지요. 그렇죠? 다윗도 그것을 깨달았어요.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그렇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했다면 우리 평생 죄의 굴레 속에서 벗어나지 못해요. 이러면 죄의 굴레 속에 벗어나지 못하는 인생의 가장 큰 특징은 뭐예요? 수치심이에요. 수치심. 수치심. 어떻게든지 수치심을 가리기 위해 살아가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큰 은혜를 입었다 하면요, 그 다음에 가장 변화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자존심 상하는 것이 바뀌어져요. 그러니까 누가 조금만 이야기하면 옛날에는 자존심 상해서 야, 내 저 사람 더 이상 인연도 끊겠다. 아, 나 저 사람 말하기 싫어. 자존심의 문제가 내 인생의 어떠한 문제보다 더 심각해요. 왜? 인생의 죄 가운데 있을 때는 수치심의 문제가 인생의 가장 중요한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여러분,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가 온전히 받으면 그런 문제들을 하나 둘씩 극복해내게 돼요. 뭐 한순간에 극복되진 않아. 근데 하나 둘씩. 옛날 같았으면 내가 정말로 완전히 번아웃되거나 완전히 업셋됐을 그런 문제를 오히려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망신당한 것도 사실인데, 그러나 주님이 나를 위해서 수치심 당한 것 비교되지 않죠. 주님, 이것도 잘 감당하게 해주시고 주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오히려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그 수치 당한 부분들에 대해서 연연하지 않게 되는 삶이 바뀌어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에 성령이란 말이 나옵니다. 그렇죠? 구약의 성령이란 말이 나오는 거예요. 주의 성령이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령님은 뭐예요? 우리 마음의 중심을 감찰하시는데 그 죄악된 삶을 감찰하시면서 뭐예요? 우리 삶에 진실함이 나오는데, 이 진실함, 5절 말씀에 진실함이란 말을 히브리어로 에메트라고 하는데, 이 진실이라고 하는 에메트는 뭐냐면 단순히 거짓말을 하지 않는 사실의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보단 조금 더 중요한 뜻이 있는데 뭐냐? 하나님과 영적으로 일치되는 상태를 말할 때 에메트란 말을 쓰는 거예요. 구약의 진실함은 에메트. 이 말이 뭐냐면 우리가 정직하게 되면 뭐예요? 점점 더 하나님과 마음을 맞춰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친구들끼리도 서로 살아가다 보면, 이게 친구들끼리 있다 보면 마음이 흐트러질 때가 있을 때 대화를 하면 뭡니까? 마음을 맞춰가잖아요. 부부도 마찬가지고, 그렇지 않으세요? 연인도 마찬가지고 서로 사람이 대화를 통해서 마음을 맞춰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마찬가지예요. 우리 성령님과 대화를 하기 시작하는 거지. 하나님, 이것이 바른 것입니까? 이게 맞는 것입니까? 주님 기도하면서 맞춰가면서 뭐 점점 주님과 일치되는 상태가 되는 것, 그것이 뭐예요? 진실함의 상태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얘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여러분, 우리 마음에 임재하시는 성령님께서는 진리의 영이신데 그분이 우리 마음에 찾아오시면 우리는요, 우리 자신을 미화하려고 하는 본능을 내려놓고 있는 그대로 내 자신을 직면하게 되면서 기도하게 되는 것이죠. 성령님, 내 안에 어둠을 비추어서 저를 알게 하시고 제가 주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점점 맞춰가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축복이 있어요. 그 축복이 본문 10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깨끗한 마음 뭐요? 창조하시다. 이 창조라고 할 때 이때 쓰는 히브리어가 바라라고 하는 말인데, 이 바라는 창세기 1장에서 무에서 유를 창조할 때 그때 썼던 단어가 바라라고 하는 말이에요. 그 말은 뭐냐면 정말로 성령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서 함께 하시면 우리 마음에 뭡니까? 새로운 정한 마음을, 없던 것을 다시금 창조시켜줘요. 다른 말은 뭐예요? 우리의 마음을 고치시는 정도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완벽하게 새롭게 창조하심을 통해서 우리로 새 사람으로 살도록 인도해 주시더라. 여러분, 이 정직의 순간에 일어나는 놀라운 역사가 얼마나 큰지 몰라요. 물론 정직하기 위해서 뭡니까? 부끄러움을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내 자신에 대한 그 어떻게 보면 좋지 않은 모습들을 직면할 때도 있어요. 수치스러움을 감당할 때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을 감당하면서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뭐요? 내 마음에 새로운 정한 마음을 창조해 주시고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주시는 놀라운 역사를 허락해 주시더라. 내 마음의 창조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되더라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러면 내 마음의 정한 마음과 정직한 영이 새롭게 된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 증거를 이야기하는 것이 오늘 12절 말씀입니다. 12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정직의 가장 큰 보상이 뭐냐? 구원의 기쁨이라는 거예요. 참 이게 어떻게 보면 아이러니하죠. 아이러니. 다른 게 아니라 내가 구원받았다고 하는, 내가 주님께 구원받았다고 하는 그 기쁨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아, 나는 구원받은 사람이구나. 난 죄 가운데 구원받았구나. 나는 정말로 예수님의 사람이구나. 나는 정말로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천국 백성 되었구나라고 하는 그 구원의 즐거움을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말하면 뭔지 아세요? 여러분, 우리가 정직하지 못하게 되고 거짓에 쌓이게 되면 제일 먼저 잃어버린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구원의 즐거움을 우리 잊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내가 구원받았다는 기쁨이 없는 거예요. 중요하지도 않고.
많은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기쁨이 없는 이유 중에 하나는 하나님과 나 사이에 숨겨둔 은밀한 거짓의 벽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 벽이 허물어지고 정직하게 주님을 대면할 때 비로소 막혔던 은혜의 강물이 다시 흐르기 시작하고 그 은혜의 강물을 통해서 우리는 구원의 기쁨을 누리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좀 정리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당신은 정직합니까? 라는 질문 앞에 우리는 여전히 정직하지 못한 존재임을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소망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얼마나 정직하게 살았냐를 물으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 너는 내 앞에서 얼마나 정직하게 엎드릴 수 있는가를 보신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정직은 우리를 정죄하기 위한 어떤 측정 도구가 아니라 우리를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초대장이고, 가면을 쓰고 살면 우리는 서서히 죽어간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가면을 벗고 주여, 저는 죄인입니다. 내 속에 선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살아가기 시작하면 내 안에 정직한 영이 창조되고, 그리고 이를 통해 뭡니까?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요, 정직하면 손해본다고 말하죠. 그렇죠? 근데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정직할 때 강력해집니다. 왜요? 하나님이 내 편이 되시고 내 안에 흔들리지 않는 성령의 영이 우리를 지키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번 한 주간에 우리가 정직하게 바라는데, 그건 뭐예요? 하나님, 꾸며댈 필요가 없는 거예요. 내 마음에 걸림이 있으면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제가 이런 죄를 졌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런 잘못을, 그러면요, 하나님 내 마음 안에 기쁨을 다시 주기 시작하죠. 구원의 기쁨. 아, 내가 죄로 인해 죽지 아니하고 산다라고 기쁨을 주시고, 그것을 통해서 담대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다윗이 누렸던 이 구원의 즐거움, 다시금 그걸 회복하는 구원의 즐거움을 우리 모두가 누릴 수 있는 우리 프로미스 공동체 우리 모든 멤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